제기차기 몇 개 있어요? 두 개밖에 없는가? 그러니까 다섯 개 정도 가지고 오라니까 두 개밖에 없어. 자, 자, 그럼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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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게 얼마예요?
아이, 괜찮아.
삼만 원?
자리를 잡아봐, 자리를. 자, 자, 준비. 여러분들을 하나, 둘, 셋 개 신나게 세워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스! 자, 사과, 사과 한번 주시고, 다음 여자분 나오세요. 여자분, 여자분, 여자분 제기차기, 여자분 제기차기 나와주세요. 자, 여자분 제기차기 좋아요. 네. 자, 좋습니다. 네. 사과서 일단 맡기세요. 네, 마음을 전해주시고, 사과를 맡기시고, 차례대로 먼저 빨리 빨리, 아니 이분은 나오셨으니까 다음번에 자, 연습, 연습,
아, 예. 와, 이거 포도 싸다.
싼 게 아니고 농사를 지어갖고요.
시작. 하나,
어, 그러니까 싸네.
둘 다 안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마음을 지어주고.
예.
자, 연습은 소리 잘 나. 자, 준비, 시작.
이거 갈 때 하나 사가야 되겠다.
하나, 둘, 셋.
가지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싱싱하고 좋네.
사과는 어쩔 수가 없어. 어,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더 해. 자, 시작.
이거는 만 오천 원.
하나, 둘, 됐어. 둘 다 들어가. 셋, 넷, 오, 드리세요. 알았어. 알았어. 자, 그 다음 우리 얼라들 나와요. 얼라들. 우리 얼라들. 우리 얼라들 나와요.
아, 왜?
네, 우리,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들 나와요.
<laughs> 아, 지금, 지금 오는 길이시다.
어, 그래? 어, 나와, 나와. 어, 나와도 돼. 자, 훌라후프 한번 해주세요.
아, 근데 포도가 싸네. 예.
좀 사가지고.
어, 포도가 싸고 좋다.
네, 맛 좀 보세요. 자, 일로
갈 때 사야 돼. 지금은 짐이라, 짐이라서 안 돼.
뭐, 영, 동영상 찍으세요?
아, 예. 유튜브. 도담 선생이라고 치면 나와요. 내가. 도담선생 해가지고 구독 한번 눌러줘요. 네. 그거 재밌는 거 많이 있어요.
맛보고 가세요.
이거 한 통에 얼마씩이에요?
이거 했어요?
이만 오천 원인가?
오빠 하나 줘.
아, 이거 시나노 골드인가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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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나, 하나 맛보자.
드세요. 자. 이게 큰 거라서 칼이 안 들어가요.
와, 이, 아, 껍데기 안, 껍데기 안 깎아도 돼요.
예, 예, 예. 예.
칼 줘요, 칼 이거 자르게.
안 들어가요. 자, 칼 좀 주세요. 예. 자.
와, 이 비싼 걸 이게 잘라줘도 돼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야.
맛있게 드세요. 네.
우와, 맛있다. 이거 신안호 골드 진짜 맛있네.
맛, 맛, 맛보세요. 자.
우와.
네. 자.
아, 여기는 홍보가 있구나.
자, 여자분 다섯 사람 먼저 나오세요. 신발 던지기 여자분 다섯 분 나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쓰시고, 여자분 다섯 분, 여자분 다섯 분 이쪽에 있으세요. 이쪽에. 이쪽에 있으셔서 그쪽으로 던져야 돼요. 자, 다섯 분 나오시고. 다섯 분 나오시고. 네, 자, 신발 반쪽 벗으셔야 네, 신발 다 벗으시고, 네, 여섯 개 말을 던져야 됩니다. 그렇지, 다들 어, 좋았어. 자, 준비하시면 제일 많이 던진, 네, 제일 멀리 간 신발한테 제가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우와!
좋았어. 야, 저거 일 등이다. 저 신발 누구야, 저 신발. 저 신발 누구? 아유, 안경 끼신 분. 좋았어요. 네. 사과 드리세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자, 이제는 신발을 여기로 올리면은 안 하는 걸로 하겠고, 아까 참석하신 분들 좀 음, 나가주세요. 무슨 게임이든지 참석하신 분 나가주세요. 네, 또 우리 아버님도 아까 많이 했잖아. 네. 그럼 아니야, 아니야. 사과 깎기 했어. 어, 사과 깎기 했어. 자, 둘, 넷, 다섯. 이거 너무 많아. 반 나눠야 돼. 어, 둘, 넷, 다섯 분까지 하고 나, 나 나중에 다음 차트에, 다음 차트에 아버님 안 되고, 예, 뒤로 가 계세요. 뒤로 가 계세요. 예. 네, 이 옆에 좀 멀리 멀리 떨어지고 멀리 멀리. 자, 자, 둘, 넷, 다섯 분 준비. 신발 벗으시고, 예, 준비. 던져 주세요. 자, 던지세요. 자, 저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저거 흰 거 제일, 어, 예, 사과 드리세요. 사과.
자, 그 다음 팀, 그 다음, 네, 그 다음. 아니, 여자분은 나중에 조금 있다가. 아까 참여한 사람은 하지 말고 이쪽으로 당기세요. 네, 옆으로 당겨주시고. 네, 좋습니다. 자, 네, 오늘 신발이 저기 널려 있어서 웬만하면 저쪽으로는 향하지 않게 옆으로 당기세요. 그럼 저쪽으로 안 가니까. 네, 그렇지. 그렇지. 자, 준비. 던지세요. 던지세요. 오, 저쪽에. 저분, 저, 오케이. 사랑하시고, 네.